하고요. 두 분도 여기 맞춰주세요, 선생님. 여기 정 선생님, 여기 한 선생님.
이쪽에 해주세요. 예.
여기 이제 뒤에 빠졌다가 이렇게 도는 거야.
포작할 하시고요.
전체 발 맞추시고,
강 선생님 맞추시고 두 발 나와서 두 발자국 나와서 인사.
자, 대주는 사람이 가운데 쪽으로
그리고 크게 세 발. 하나, 둘, 셋. 크게 세 발.
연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연격 시작!
기술 연습을 할 때는 사람이 가운데 있으니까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깨가 먼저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좀 시작하는 사람이 먼저 안 되면 연격!
대주는 사람이 가운데로 오시고 바꿔서 연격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저희는 이제는 치는 사람은 무조건 관통해서 가는 거예요.
자, 계속 동작이 대붙자고 끌어올려치는데 야, 이 치는 거예요.
대주는 사람이 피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매어머리 치듯이 그냥 크게 치는 거예요.
바꿔서 머리 맞아주세요.
영, 야, 이 이렇게 날아가야 됩니다.
시작. 또 지금 밀려, 그죠?
발 맞추시고
밀리고 나서.
성인, 성인이 열두.
오, 잘하신다.
자, 발 맞추시고 작은 동작 머리치기 네 번 하겠습니다.
더, 더. 하나, 둘. 아, 저기 중단을 했는데 지금 밀리가 중단이 돼요.
자, 머리치기 네 번 시작! 자, 바꿔서 네 번 시작!
피해주시면 돼요. 근데 원래는 이 대주는 사람 이렇게 뒤로 네 발 가잖아요. 이만큼 맞춰야 돼. 네. 그러니까 뒤로 가주는 사람이 또 앞으로 갈 때도 이만큼 가주면은 이만큼 갔어요.
자, 시험팔. 어제 이놈 씨한테 알려드렸는데, 자, 여기서 한 발을 들어가는 게 이만큼 들어가지 말고 요만큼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손 맞추고. 자, 머리치기를 해볼 거예요. 작은 동작 머리치기. 작은 동작. 요 원거리를 맞춰서 이제 호구를 쓰면은 큰 동작이라는 걸 하긴 하는데 잘 안 할 거예요.
요만큼. 딱 요만큼만 들어가서 점프를 멀리 힘을 주고 하려면 갔다가 당겨서 제자리를 친단 말이에요.
왜냐면 강하게 치는 거니까. 작은 동작 할 때 요새 이 상태에서 그대로 요 꼭 치는 건데 대주는 사람이 쑥 한번 들어와 보세요.
강남 씨도 시합 영상 보면은 발걸음이 제대로 안 돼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머리를 칠 생각을 하지 말고 발을 요 앞에다 갖다 놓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때 이걸 내려줘야지 내가 안 걸리게 되고 머리를 땅 쳤었을 때 치는 사람은 그냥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그것만 생각하고 치면 돼요. 가서 당기지 말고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이 상태 그대로 쭉 들어오면 대주는 사람이 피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은 신경 쓰지 말고 여기서 이만큼만 들어가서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셨죠?
팔은 아까 일 동작 하듯이 간결하게 앞으로 쪼아서 쳤죠.
자, 그리고 일단 중단을 잡았을 때 이걸 끼고 있으니까 불편할 수 있어.
들어서 치지 말고 팔을 한 발 들어가서 여기서 쪼아서 올라가면서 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중단이 위로 가 있는 거예요. 항상 명주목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서 현역을 맞추고 이게 원거리죠.
여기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칼 많이 안 들죠?
그렇죠.
가슴부터 시작해서 이마까지 가서 콕 찍고 나가는 거예요.
돌아서 계속 항상 중단해주고 가운데에서 시작.
정호씨도 머리, 머리 하면 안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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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끝나고 하는 거예요.
몸이 가담하잖아요. 쭉 치고 나가요.
네, 네 번 하는 거예요. 네 번 하는 거예요.
자, 칼 맞추시고 네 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오케이. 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끝났잖아요. 이제 대주는 사람이
자, 바꿔서 치시는데 지금 깊어요.
치겠죠. 그러니까 대주는 사람은 가운데로 와야 돼요.
요건 머리가 아니야. 요만큼이 남잖아요.
네, 이렇게 잡아주고 힘 빼세요, 팔에 두 분.
머리는 항상 요렇게 치는 거예요. 여기. 요것도 머리잖아. 그러니까 요만큼 칠 정도까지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선생님 뒤로 가면 안 돼.
여기서. 아, 여기서 뻗으면 여기 맞겠다.
왜 뒤로 가? 그냥, 그냥 여기다가
한 발을 너무 많이 가니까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간결하게 이렇게 톡 걸릴 정도만.
이렇게 쭉 가운데서만 돼.
이렇게요.
가운데서만 돼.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오.
간결하죠?
자,
발을 들지 마시고 그냥 내려보는 거예요.
오, 알았어요.
자, 바꿔서 머리치기 네 번 시작!
오케이, 지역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다들. 대주는 사람들 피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때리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발만 멀리.
그냥, 그냥 여기서 이렇게 대주다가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쭉 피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성현이 더 팍 쳐야지.
지금 요거를 쓰니까 아, 두 분 다 힘이 너무 들어가요.
자, 돌겠습니다.
지금이랑.
전체 다 돌겠습니다. 주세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호환 때문에 불편할 수 있는데 지금 불편해도 그래도 잡고 해줘야지 요게 잘 늘어나고 나한테 맞춰주니까 불편하시죠?
두 선생님 들어오시고 성현이 나가고. 자, 칼 맞추시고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한 발 들어올 때 중요한 거, 그냥 들어오지 말고 오른발이 상대방 오른발로 가도록.
자기 자, 이번에는 한 발짝 들어가면서 이거 칼 이렇게 누르고
팔을 누르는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이렇게 제압이 되게.
자, 기본적인 거. 자, 뒤꿈치 들고 딱 자세를 딱 허리 펴세요.
여기서 머리를 치면 나는 치지만 얘는 이렇게 나가잖아요. 내 머리 밖으로.
시작.
그러니까 한 발 들어갈 때 상대 오른쪽 발로 가서 상대방을 관통하듯이
오케이. 어, 좋아요. 오케이. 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잘했어. 아, 막 칼 다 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팔 맞추시고 머리치기 네 번.
오케이.
고! 멀리. 그렇죠. 팔이 녹여. 팍!
머리. 네.
자, 바꿔서 팔 맞추시고 바꿔서 네 고!
중단 딱 잡으시고 허리 펴시고 자세 잡고 시작. 상당히 잘하시는데 여기서 누르면 안 돼요.
그렇죠. 이렇게 끌고 나가야 돼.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눌러주고 머리. 네, 왼손 꽉 잡고 오른손 힘 빼고.
그렇죠.
발이 없어요. 근데 두 분 다 발을 안 굴러줘요.
자, 보세요.
어, 발을 팡 굴러야지 타격이 나.
자, 이제 여기서 응용 똑같아요.
그렇지. 오케이. 자, 한번 보세요. 한번 느껴보세요.
똑같이 발을 상대 오른발 쪽에 준다는 거, 팔을 누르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저
그대로 가서 눌러서 머리.
보세요. 어떤 느낌이냐?
근데 누르고 머리 하면 늦으니 스냅으로 눌렀을 때 칼이 살아오게끔 노발로 가서 늦으니 몸이 깔려서 가야지 들려서 치면 안 돼요.
쭉 가서 그냥 요거랑 발만 살짝만 눌러주는 거랑 완전 다른 거예요. 타격 받기가 느낌감이 달라. 그냥 그냥 여기 야, 딱 이거 치는 거보다 발을 그냥 살짝 눌러주는 다른 거예요.
자, 누르고 그냥 그대로 여기 깔리고 가야 돼요.
느낌. 그러니까 타격이 더 강해진단 말이에요.
자, 눌러머리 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천천히 빠르게 치는 것보다 그냥 천천히 가서 이렇게 발 눌러서 나가는 거예요.
자, 한 발 들어갈 때 중요한
맞춰주는 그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팔이 이렇게 몸을
다시 발 굴러서 천천히 한 발씩 쭉 들어가면서 발 맞춰주고 기팔째 맞추는 연습. 쭉, 그렇죠. 발 굴러 안 굴러줘. 이걸 내가 이렇게 눌러서 그냥 이렇게 해서 쓸어줘. 쓸어줘. 쑥.
더 끌려서 치고 나가야 돼요. 더.
그러면 그렇죠. 어, 좋았어. 근데 지금 팔이 이렇게 맞아, 머리가.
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처음부터 기본기부터 가자고요.
그렇죠. 오케이. 좋았어.
머리치기부터. 자, 요번에는 돌려머리.
오케이.
돌려머리를 칠 건데 그냥 돌려서 머리치기 간 게 아니라 요것만 넣어 손목을 치듯이, 손목을 치듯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타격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보자. 여기 상엽과 중엽 사이에 이렇게 타격이 딱 나요.
그럼 상대가 당연히 칼이 맞겠, 맞겠죠, 손목을.
근데 이 죽도 재질이 여기가 가, 여기 이거 선이잖아요.
그걸 빼서 치는 거예요. 똑같이 오른발 뒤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탁 맞았을 때 죽도가 탁 쳐요.
이런 식으로 칼이 강렬하게 몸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나 머리 이렇게 쳐버리면 여기가 세다 보니까 이렇게 빠진다고. 이렇게 이렇게 돼버려요.
칼이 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은 복부가 갑자기 받기가 힘든 거야.
이렇게 해서, 자, 봐보세요.
칼이 받기가.
칼이 들리면 맞아.
그래서 뻗어줘서 이렇게 타격이 딱 나야 돼요.
들리면 들릴수록 머리, 손목, 허리 보이기 때문에 항상 쪼아서 앞으로 치는 거예요.
근데 팔을 덜 뻗어서 이렇게 타격이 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앞으로. 자, 보세요. 한 발 들어갈 때도 여기로 가면서 팔을 이렇게 드는 게 앞으로 쪼아서
뻗어준 상태에서 타격이 나야 돼요. 팔이 쭉 뻗어줘서. 이렇게 딱 해주고, 뒤꿈치 딱 해주고.
여기서 치고 가는 거예요. 자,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대주는 사람은 칼이 돌아오면 손목을 막아주시고 돌려머리. 자, 고! 한 발 가면서 돌려야지. 그렇죠. 왼손 좋았어요. 더 뻗어서 훅!
그냥 한 발자국, 그냥 한 발자만 들어가. 누르지 말고 그냥 쑥.
자, 우리 아까 일 동작 할 때 왼손을 이렇게 치라 그랬잖아요.
누르지 말고. 쭉. 그렇죠.
그렇게 쳐보세요, 머리를.
왼손이 이렇게 와서 그렇게 같이 올라가면 근데 잘하시는데 어떻게 치시냐면 이렇게 가서 왼손이 같이 쳐.
그러면은 최대한 길게 맞을 거 아니에요. 그걸 타이밍을, 거리를 맞춰서 점프를 해보세요. 지금 이현석 씨는 이렇게 길게 들어가서 이렇게 치면 그거 아깝잖아요.
같이 올라가. 여기서 명치에서 딱 줌 돼야 돼.
여기서 많이 튀가지고 뻗으면 이만큼.
근데 이게 같이 올라가.
그거에 맞춰서 간결하게 앞에서 이제 들고 들고 들어가서 뭉쳐지니까 앞으로 뻗어서 쑥 앞으로 뻗어서 탁 잡아야 돼.
이렇게 쭉 들어가야 되는데 머리 이렇게 올라가. 그렇죠. 팔꿈만 탁 감기게. 자, 다시 바꾸셔서.
그럼 다시 한 번 더 할까요?
아니, 바꿔서 일단은 바꿔서
아, 일단 바꿔서?
시작. 발 들어.
팔이 이렇게 돌아가야지 손목.
그냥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올라가서 왼손 여기서 멈춰서 탕 이렇게 치는 거야.
위로 위로.
왼손 여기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탕 이렇게 치는 거야.
그렇지.
지금 타격이 이렇게 올라가서 왼손이 더 올라가서 이렇게 타격이 되는 거야.
팔이 손목 쪽으로 가줘야지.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까지 올라갔으면 여기서 잡아놓고 타격이 돼야 돼.
손목이 나고 막을 거 아니야. 빼. 자, 돌겠습니다.
쭉. 네, 방금 쭉 이렇게 치는 거야.
똑같은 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쪽부터 가운데 대주시고
해보세요. 자, 네 번씩 다시
칼이 손목까지 가야 돼요. 자, 고!
다시 중단 딱 잡고 허리 딱.
그렇죠. 위에서 치지 말고.
저
그렇지. 완전 강해.
왼손이 지금 강 선생님 왼손 중단을 이렇게 잡고 있어. 그렇죠. 이렇게 쭉 들어가요.
바꿔서 많이 한 걸 가면서.
자, 해보세요. 바꿔서 한번 해보세요.
저요?
아니, 바꿔서.
자, 선생님 제일 잘하시네.
바꿔서 해볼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강 선생님은 지금 뻗어서, 강 선생님은 너무 뻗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기합 자체를 머리 하지 말고 머리 나갈 때까지 놔야 돼요.
자, 준비하시고
머리, 머리.
이번에는 레어머리 쉽죠? 다 배우시죠?
쭉. 저 돌아서 머리까지.
그대로 가. 왼쪽 어깨로 가는 거.
아셨죠? 한 번 더. 어, 좋아요.
그다음에 저요?
여기서 내가 칠 수 있는 거리에서 바로 뻗으시면 돼요.
오케이.
길 최대한 길게.
오케이.
이번엔 당겨서 가요.
시업칼.
확보 시간이 기니까 좀 멀리서 쳐도 돼요.
자꾸 감을 잊어버려. 한참 만에 그러니 오랜만에 하니까 감을 잊어버려.
자, 레어머리.
아니, 요거 끼면은 뻑뻑해서 그래.
자, 고!
이렇게 조여야 돼. 근데 이게 힘.
자, 그만, 그만.
이게 느낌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너무 느려.
이게 조금 구부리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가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했다가 모션만 나 손목 칠 거야 모션을 이렇게 주는 건데, 그럼 요 찰나에 막는단 말이에요.
여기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얘가 좀 그래. 근데 좀
여기서
여기는
어제처럼 아프진 않았어.
뽀록하면 손목을 이렇게 막는단 말이에요. 요 찰나에 쳐야 되는데
여기는
얘는 어제는 많이
이렇게 나가면 얘가 어 갔다가 막잖아. 내용은 그러니까 한 번에 쳐야지.
여기는 뭐
이 상태에서 가서 던져야지.
어제 어제 똑같이.
멀리서. 자, 해보세요. 다시 네 번.
괜찮아요?
그렇죠.
이번엔
근데 여기
여기가 나왔어. 그럼 이것도 내가 끼고 있어요.
자, 바꿔서 네 번. 고!
제가 이건 아니에요. 지금 머리 지금
너무 좋아.
이게
자, 보세요.
음.
왜 손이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자, 요번에는 손목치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손목치기는 일쪽 일도의 거리에서는 머리가 가지만
깜빡이
자, 지금 빨개지는 느낌이야?
오른팔이 한 발 나와 있기 때문에 먼 거리에서 치는 거예요. 급하게 칠 필요도 없어.
응?
그냥 먼 거리에 잡아놓고 중심을
깜빡이 손이 아플 것 같아.
안 아파.
왼쪽에 아까 이 동작 치듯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크게 들면 내가 맞으니까 이것도 아까 쏴서 앞으로 뻗듯이 요것만 넘기는 거예요. 요것만. 요것만 넘기는데 손목을 보고 치면은 짧으니 상대방 어깨를 치듯이
이거 촬영하는 거죠? 촬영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다 막았어.
내가 이미 여기 서서 다
죽어도 안 맞아. 원거리에서는 죽어도 제자리에서 어깨 안 맞으니까.
내가 여기 서서 이거 다 가렸어.
그러니까 어깨 치듯이 어깨를 후려치면 손목에 와.
내가 여기 서서
지금 나왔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 다 찍고 있어.
우리만.
빨리 네 번 치지 말고 딱 자세 잡아놓고 중심 왼쪽에 실어놓고 한 방에 아시겠죠?
뭐 하는 거 한번 보고 계세요.
팔 많이 안 들죠? 딱 하고 중요한 거는 치고 난 다음에 자세가 손목이 장난칠 때 다 일어나요. 손목을 치려고 치는 게 아니라 안 맞으려고 치는 거예요. 심판 눈에 다 보인다고. 그러니까 항상 치고 나서 내가 안 맞았을 때 하나 더 칠 수 있는 자세가 팔이 앞에 있어야 돼. 넘기지도 말고 이러시죠. 이렇게 넘기시죠.
나는
중심이 앞에 딱 준비 딱 하고 장전해놓고 왼발에 무게 실어놓고 그냥 그대로 해야지 바로 칠 수가 있어요.
오.
자, 맞춰주시고. 자, 선형 맞추고 선형. 자, 발 안 움직입니다. 안 움직입니다. 왼쪽에 실어주고 그대로 선형만 넘겨서 몸바들까지 네 번. 호!
이번에 우리 손목치기.
뭐야?
손목치기.
손목치기에서 손목치기는 여기 손목으로 치는 거예요.
상대가 흔들리면 치.
네, 한 선생님부터 네. 손목치기를 대주실 때는 손목을 치려고 상대방 팔이 이렇게 넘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대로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자, 나가지 말고.
얘는